이제 지금까지 제가 생각한 추리는 하뉴는 개새끼입니다. 하뉴가 개새끼야. 내가 추리를 해보면 이거는 약간 하뉴가 개새끼. 지금까지 레나를 혐오해서 미안했어. 그거는 그냥 하뉴의 소나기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그런 거임. 그치? 하뉴가 왜 개새끼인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리카가 점점 흑화하고 있잖아요. 근데 자꾸 옆에서 하뉴가 자꾸 뭐라고 해. 어차피 우린 안 될 거예요. 그냥 기다려요. 어차피 또 이 세계는 큰일 났어요. 기대하지 마세요. 이러면서 계속 옆에서 자꾸 분탕을 쳐요. 그쵸? 근데 이제 이거 하기 전에 메아카시에서 분명히 리카가 살았거든요. 근데 대재해로 죽었단 말임. 근데 리카가 자기가 어떻게 죽었는지 기억을 못해. 리카만이 이제 하뉴를 볼 수 있잖아. 그리고 하뉴가 유일하게 얘기를 하고 자기를 볼 수 있는 상대가 리카잖아요. 그래서 안 돼, 나의 작은 아기새 평생 쓰르라미 울적에 그 6월 여름에 갇혀서 살아가 된 거임. 그쵸? 그래서 이제 대재해를 일으키는 주범이 하뉴인 거임. 그쵸? <laughs> 절대로 너는 이 세계에서 벗어날 수 없어. 나랑 영원히 함께야. 막 이런 <laughs> 약간 이런 거지. 그래서 미나고로시인 거임. 전부 죽여버리는. 그래서 하뉴가 개새끼였다. 레나 혐오는 안 하시나요? 레나 혐오 안 해요. 레나 미안했어. 미안했어.